자, 경기 출발하겠습니다. 중계석에 있는 저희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 많은 골도 터졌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습니다. 가슴도 터지고 골도 터지고 정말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.
페를랑 멘디, 은골로 캉테입니다. 호나우지뉴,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.
아주 좋은 시도입니다.
문 앞으로 연결. 자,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났습니다. 전력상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잡아줘야겠죠.
그렇습니다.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.
결정적 기회.